이야. <laughs> 야, 이건 진짜 왜 갑자기 이런 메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켓TV의 맥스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벽람항로 아주르 레인이라는 게임을 들어보셨나요? 바로 중국에서 개발한 전함을 모에화시킨 모바일 게임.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플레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이 게임의 캐릭터들의 일러스트 디자인들이 정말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옛날부터 피규어들을 하나하나씩 좀 모으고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의 앞에 보고 계신 이 피규어, 바로 하비맥스에서 발매한 벽람항로의 벨파스트 클라다링의 맹세 버전 웨딩 버전 피규어가 되겠는데요. 자, 이쯤에서 오늘 보여드릴 제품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피규어 바로 믿고 구매하는 피규어 브랜드죠. 알터사에서 발매한 벽람항로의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버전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벨파스트 캐릭터에 대해 조금만 설명해드리면 벽람 캐릭터 중에서도 유명한 메이드 부대의 메이드 장이 되는 캐릭터가 되겠는데요. 은색 장발의 머리카락에 육감적인 몸매와 예쁜 캐릭터 디자인으로 예전부터 상당히 많은 인기를 구가해왔던 캐릭터라서 그 중에서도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가 바로 이 채운의 장미 버전 피규어가 되겠고요. 1:7 스케일의 가격은 약 22만원에서 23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야. <laughs> 와, 역시 알터사가, 믿고 구매하는 알터사가 미소녀 피규어는 진짜 겁나 잘 만든다. 자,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베이스, 그 다음에 왠지 모를 멧돼지랑 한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팔 소체를 끼워 넣을 수 있는 부채, 그 다음에 정말 예쁜 피규어 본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피규어를 한번 조립을 해 볼 건데요. 우선 이 피규어의 베이스 부분이 약간 고급진 느낌이 이렇게 들게, 아무래도 벽람항로가 이제 함대 모에화 게임이다 보니까 약간 탁한 느낌의 바닷물결과 함께 금색 자수를 이렇게 넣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를 이렇게 소체를 발판에 맞춰서 끼워 넣어 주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끝자락에 이 천 부분을 고정할 수 있도록 또 베이스에 약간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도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왠지 모르게 멧돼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정말 <laughs> 재밌는 건 이 한포가 여러분 돌아갑니다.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포신까지 조작은 못하는데 이 한포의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이 멧돼지는 이렇게 피규어 옆에 살짝 놓아주시는 걸로 꾸며주시면 벨파스트 피규어가 완성이 됩니다. 아, 네! 방금 막 이렇게 해서 알터사에서 판매한 벽람항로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버전 피규어를 조립해 봤습니다. 제품명 자체가 채운의 장미인데요. 제가 이 채운이란 게 어떤 뜻인지 조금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붉은색과 청록색이 잘 어우러지면서 무지개처럼 빛나는 구름을 보고 채운이라고 하는데 이 피규어를 보니까 그 이름이 딱 알맞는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란색과 하늘색, 검정색과 하얀색, 거기에 베이스에는 금박까지 쓰여져 있어서 캐릭터의 디자인과 너무 잘 어울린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 벨파스트의 얼굴 디자인이 여러 군데 각도발을 좀 받지 않으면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굉장히 좀 구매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벨파스트가 벽람항로 내에서는 굉장히 섹시한 누님계의 캐릭터이다 보니까 이런 눈데칼에서 눈매 표현이라든가 웃고 있는 표정, 포징 자체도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자신의 제독을 유혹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피규어는 역시 이 복장이 진짜 장난이 없는데요. 이 가슴과 가슴 사이에 골을 살짝 하나의 천으로 가려주고 있는 이 모습과 함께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옷이 살짝 비쳐 보이면서 복근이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약간 중국의 치파오 느낌스러운 그런 옷이 되기도 하는데 그럼과 동시에 이렇게 시스루적인 매력도 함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옷들의 주변으로 이렇게 장미꽃, 채운의 장미가 수놓아져 있고요. 스타킹의 각선미를 쫙 빼주면서 하얀색에서 푸른 색깔로 점점 내려가는 모습, 거기에 몸매에 이 허벅지 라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허리 부분의 옆트임까지.
야, 이건 진짜 피규어 조형이 미쳤다.
그리고 뒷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풍성한 느낌의 어깨 숄을 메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 때문에 뒤태만 보면은 진짜 어떤 재벌가의 규슈 같다라는 느낌도 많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이 뒤태의 엉덩이 부분에도 살짝 비쳐 보이는 시스루가 있기 때문에 좀 피규어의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멧돼지에 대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식으로 이제 한포가 돌아가는 것 외에도 전체적으로 멧돼지의 도색이라든가 조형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 눈을 감고 있으면서 메이드의 머리에 쓰는 액세서리까지 덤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왜 갑자기 이런 멧돼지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얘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 피규어의 빈자리가 약간 메꿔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추가로 이 벨파스트 피규어에는 손을 교환해 줄 수 있는 손 파츠가 또 따로 있는데, 짜라잔! 자, 바로 이렇게 부채를 들고 있는 아주 우아한 손짓을 하고 있는 손 파츠를 교환해서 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벨파스트 피규어 두 개를 함께 이렇게 놓아봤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 하비맥스의 벨파스트 피규어를 구매했을 때 이 레이스의 천이라든가 웨딩드레스의 모습, 이 전체적으로 하얗고 밝은 느낌이 너무 이뻐서 한 20만원 중반대쯤을 주고 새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웨딩드레스가 굉장히 좀 많이 펑퍼짐하고 이렇게 베이스가 베이스 크기가 굉장히 커서 좀 장식장의 공간적인 부분이 압박이 좀 컸거든요. 그런데 이 채운의 장미 버전의 피규어는 베이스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피규어가 좌우 양 옆으로 그렇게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치파오냐 웨딩드레스냐 그런 취향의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알터사에서 발매한 벽람항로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버전 피규어를 리뷰해봤습니다. 피규어 업계에는 믿고 사는 피규어 브랜드 라인이 몇 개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 바로 이 알터사 피규어는 가격과 퀄리티가 1대1로 완전히 비례되는 상당히 유명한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아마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거의 많은 부분에서 공감을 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벽람항로를 플레이하고 계시거나 혹은 앞으로 벽람항로에 입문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 이 벨파스트 채운의 장미 버전 피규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